음. 뭐야 이 박스? 뭐야 이 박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렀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 five 암레이스 그렇게 함은 아니다. 어, 적어도 우리에게 조금은 쉽다, 그런 레이스입니다. <laughs> 약간 뭐 속칭 퍼센트로 따지자면 힐링 레이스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니, 바티랬는데 <laughs> 이게 뜬다고? 아니, 바티랬는데 채굴액이 또 왜?
와.
야! 뒤에야, 뒤, 뒤. 여러분 뒤. 근데 앞으로 오겠지? 역시. <laughs>
<laughs>
나와 이씨.
돌아갈라 그런 거야. 돌아갈라 그런 거.
나와!
아, 정모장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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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응, 먼저 감.
응? 아이고, 다음 어디야?
응, 뒤로 감. 뭐야, 어디로 가 이거?
뭐야, 다음 어디야?
야, 다음 어디야? 아, 여기다. 빠이. <laughs>
어, 여기로. 오! 어? <laughs>
어?
짜란.
아, 여기 그게 있네. 길이 그냥 투명 길이네, 투명 길.
어.
와, 뭐야!
어, 뭐야 쟤? 오! 응, 고마워.
Please no! 어, 뭐지?
<laughs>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저 앞에 가면 힘듭니다.
여기로 간다. 여길로 가면 괜찮아.
오.
부스터가 설마. 어머. 어. <laughs> 오! 오! 오!
<laughs>
오! 안돼! 안돼!
안 돼!
안돼!
안 돼!
안돼! 아! 가자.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어, 야, 다 뜨거!
안녕히 가세요.
어, 아니야.
보시나요? <laughs>
<laughs> 너 먼저 가. 뭐야, 쟤 어디 가? <laughs> 솔 어디 가? 아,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오, 오,
어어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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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죽었다고? 어?
어, 왜 안 죽냐? 아싸.
사기네.
핵이라니.
아.
쟤는 터지네. <laughs> 아, 내가 진다. <laughs> 소렘 뒤에 계시네.
어? 근데 뭐 어쩌라고?
얘들아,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어?
가자!
야, 목표물이 제거됐다. 가자 이제.
<laughs> 당연한.
<laughs> 이거 그냥 가로로 이렇게 가는 거지. 음, 아니야!
아닌데요? <laughs>
으아! 어! <laughs>
뭐야, 투명 길이라도 있나?
어? 뭐야 이거? 어어어어어어어어어? 투명길이 있는데 이거?
아, 그래요?
투명 길이라도 있는 건가?
어디?
투명길이 어딨어? 아, 설마!
여기 두들기다 보면은
이게 후륜이잖아. 후륜이니까 줄타기 형식으로 가는 거네. 어, 그런 거 맞는 거 같은데? 줄타기?
줄타기라.
와, 이거 근데 너무 힘든데? <laughs> 다들 굼벵이처럼. <laughs>
아, 이거.
맞는 거 같지, 근데?
아니, 근데 너무 힘든데요?
어, 이거 길 있는데요?
어? 어디?
길이 생기던데 노란색으로 뭐 길 생기던데?
찾아보면 길이 있어.
가봐. 처음에 어디야?
처음 몰라요. 그 중간에 생겼어요.
아저씨 수맥 찍고 다니세요?
여기가 시작이네.
어딘데 니가?
여기 제가 있는 곳이요.
오케이.
저를 죽여주세요.
아!
아니, 총을 못 쓰니까 이게 길이 이게 안 되네.
하! 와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샤! 오! 아.
<laughs> 걸렸다. <laughs>
이런 쌍!
그러네, 여기 길이.
노란 노란 그게 있긴 하네.
어, 길이.
야, 단두가 천천히 와.
뭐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간다!
<laughs>
여기나 하시네.
오, 오, 안 돼!
오, 안 돼.
아! <laughs>
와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샤자자자자! 아. 아, 될 것 같은데.
와, 씨.
아저씨 조심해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 가자! <laughs> 쓱싹!
어, 뭐야? 그냥 쭉 가네.
오, 바난. <laughs>
와봐, 와봐.
길이 안 보여서. <laughs>
뿜! 어! 어!
<laughs> 아니야.
응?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돌아가. 아, 돌아가.
아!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야, 오른쪽 같은데?
여긴데?
아, 진짜.
넌 주, 죽여야 되는데 아, 안 죽여지네 잘.
아, 진짜.
아!
맞네, 여기가 길이네.
여기. 또 여기? 운 드럽게 없네. 아.
여기서 왼쪽인 거지.
요번에는 오른, 요번에는 왼쪽.
화이트데이, 화이트데이 그 수맥 찾는 거 같지 않냐, 이거?
오케이. 요번에도 왼쪽.
<laughs>
<laughs>
요번에는 중간. 그럼.
에, 바보, 바보!
오케이. 어, 이 차 뭐야? 아. 음?
일단 거, 저 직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왼쪽? 생각해보시는 거 왼쪽? 왼쪽. 어.
아, 요거는 여기 포탑으로 못 올라가네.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와, 씨. 진짜 이 짜증나.
나처럼 와. 나처럼 오면 편해.
그건 컨텐츠를 파괴하는 거잖아요.
아닌데요?
맞아요.
그래, 너 방음부스 아니야.
예. 너무 잘 숨겼어.
시점을 바꿔봐, 시점을.
가자! 아니, 개! 어, 됐다! 어, 뭐야? 어? 끝이야? 와라. <laughs> 뭐야, 이게?
아, 여기도 개지랄 해놨어. 잠깐만.
저거, 오른쪽 위에 저거 뭐지?
어디야?
약간 이거 이십 세기 폭스 같다. <laughs> 오케이! 사모장 일등으로 골! 안 돼.
뭐야, 벌써 끝났어요?
어, 야, 거기가 제일 암구간이었네. 나는 통과했는데?
아, 개망.
어쩌나?
내가 단두에 저럴 줄 알았어.
단두기 왜 저래?
아, 속도가 안 무서워.
에이, 길 따라오라니까.
어쩐지 저럴 거 같, 저럴 거 같더라니.
에이.
<laughs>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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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저도.
아이, 그냥 가 빨리. 야, 그냥 돌진하면 통과해.
아!
<laughs>
아유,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유, 바나니 다 왔는데 여기.
<laughs>
<laughs> 어쩌나? 그거 왼쪽이에요. 왼쪽, 왼쪽, 오른쪽.
와.
왼왼오.
아, 왜 오른쪽으로 왔지?
그래.
어, 퍽이나 왼쪽이야.
<laughs> 어쩌나? 왼왼오.
여기 가다 보면 답이 보여.
<laughs> 왼왼오.
아니라니까, 이씨.
<laughs> 바나나 오른쪽, 오른쪽.
아!
근데 이건 맞음.
뭐야 이거?
오웬.
어어어어어어, 어, 이거 뭐야?
목인 뭐야? 황공포증. 밑으로 떨어지면은 텔포 그거 있을걸요? 아니, 터진다고 이게? 운도 지질이도 없지 이거.
<laughs>
아.
아.
거기에 뭐가가 있더라고.
어, 됐다!
어, 소연
어, 됐다, 됐다.
됐다!
되셨다.
됐다!
뒤로 가야 돼요. 약간 여기 이십 세기 폭스. 이십 세기 폭스 비지엠이 뭐였더라? 빰빰빰빰 빰빠밤 딴딴딴딴.
우후!
아.
네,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레이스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디비드부.